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금요일은 일월 육일 현재 시각 여섯 시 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두산, 아, 두산이 아니라, 아, 대한전선, 대한전선 코드번호 공공일사사공입니다. 자, 대한전선이 그래도 좀 견고하게 좀 받쳐주고 있는, 어, 상황들이에요. 자, 일단 브리핑 드리기 전에 앞서서 좀 안내사항들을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연말 연초 잠깐 휴방을 했었습니다. 어, 재정비를 하고 좀 이제 휴식도 취하고 그리고 다시 복귀를 했는데, 일단은 제 보금자리를 좀 옮길 것 같아요. 둥지를 좀 옮기면서 증권사 쪽으로 지금 협력을, 어, 지금, 어, 논의를 하고 있는데, 어, 증권사 쪽으로 노, 어, 제가 가게 되면 좀 다양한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또 지금 운영을 시작한, 오늘부터 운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사 일, 사 일인가 그때부터 좀 시작을 했는데, 텔레그램 방으로, 어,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기사들도 좀 올려드리고, 어, 그 리포트 같은 것들도 좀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기존에 이제 카카오방, 카카오톡 방을, 어, 텔레그램 방으로 다 이동을 해 오세요. 어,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으로 운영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 상세 정보를 클릭하셔서 보시면, 어, 링크가 있습니다. 어, 거기서 이제 구독 중이다라는 채널 한 번만 캡처를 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링크 보내드릴 거거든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방이기 때문에, 어, 정보 제공방이기 때문에, 어, 구독 한 번씩만 좀 해주시고, 어, 그 문의를 여기 저 카톡을 좀 보내주시면, 어, 바로 초대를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런 것들 참고를 좀 해주시고, 자, 일단 가장 제가 많이 받은 질문이, 어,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는데 그냥 뭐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 될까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어요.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저렇게 해야겠구나라는 그런 대응책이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질문을 좀 많이 주셨거든요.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어, 그냥 복잡한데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될까요? 신주수권이 뭐예요? 막 이런 질문들을 가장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일 대일 대화방에서 좀 질문을 주시면 되거든요. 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니면 일 대일 대화방으로도, 어, 그 질문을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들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감자 일정이 좀 있어서 일정이 좀 꼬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 유상증자 결정 공시 보면은 일월 이십칠일에 돼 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에 돼 있고 영 점 사오 주 배정을 받는데, 어, 이거 복잡하죠. 어, 일월 이십칠일인데 감자일이랑 겹쳐가지고 이걸 보세요. 이제 자, 어, 이십일 일에, 일월 이십일 일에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보유하고 있으면은 신주인수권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일월 이십일 일에 어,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럼 신주인수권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날 이십일 일에 매수를 해야겠죠. 가지고 있어야겠죠. 이십일 일에. 권리락이 이십육 일인데 이, 이 이십일 일이랑 이십육 일 사이에 거래 정지가, 거래 정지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매수 매도를 할 수가 없어요. 어, 거래 정지 기간이기 때문에 매수 매도 할 수 없으니까 거래 정지가 되기 전에 이십일 일에 미리 매수를 해야겠죠. 매수를 해야 되고 이월, 일월 이십칠 일에 들어가려면 권리락이 일월 이십육 일이니까 어, 이십일 일에 매수를 하고 어, 거래 정지가 되면 자연스럽게 신주인수권을 받더라. 그럼 이 신주인수권이 뭐냐? 신주인수권이 있어야 유상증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청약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대로 가지고만 있으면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신주인수권을 받는다는 얘기인데 유상증자도 안 하고 가지고 그냥, 그냥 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는 유상증자를 안 할 것 같으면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신주, 신주가 유상증자예요. 유상증자 청약이 유상으로, 유상으로 증자를 하는 거를 어, 유상으로 우리 돈을 주고 말 그대로 유상으로 돈을 주고 증자를 받는 겁니다. 받는 건데 영 점 사 주에 일 주당 영 점 사 주를 배정을 해준다라고 했잖아요. 어, 영 점 사 주를 배정을 해준다라고 했으니까 이십일 일에 가지고 있으면 신주인수권을 받는데, 신주인수권을 배정을 받는데 신주인수권이 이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인 거예요. 유상증자가 유상증자, 새로 이게, 이게 신주거든요. 새로운 주식, 신주예요. 신주, 새로운 주식. 새로 지금 이제 거래되고 있는 게 구주가 됩니다. 구주, 어, 구, 구주, 구주기 때문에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신주인수권이에요. 이게 해당되는 게 유상증자라는 거죠. 유상증자를 받으려면은 신주인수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나는 그냥 가만히 그냥 가지고만 있, 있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신주인수권도 가지고 있고 유상증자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신주인수권이 나중에 유상증자, 유상증자가 끝나면 신주인수권이 상당히 없어져요. 이 권리가 소멸이 된단 말이에요. 소멸이 되면은 그냥 손해를 보는 거예요. 손해를. 왜냐? 권리락 때 권리락 기준 주가 변동이 있습니다. 당연히 영 점 사 주만큼 되니까 마이너스 뭐 이, 이 퍼센트, 마이너스 삼, 삼 퍼센트, 어, 이렇게 기준 가격이 변동이 생겨요. 이만큼을, 이만큼을 신주수권을 팔아서 보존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손실을, 내가 손실을 났다. 신주수권을 유상증자를 하면서 권리락이 발생이 되면서 권리락만큼 주가가, 기준 주가가 좀 빠졌어. 빠지면은 신주수권을 팔아서 이 손실을 보존을 시키던가 아니면 유상증자를 참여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유상증자도 안 하고 신주수권도 그냥 가지고 가고 이렇게 되면은 신, 이, 이 권리락 때 손실 본 거는 그냥 뭐 무시하고 가는 겁니다. 손해죠. 손해예요.
자, 어, 그렇기 때문에 신주인수권 상장 기간 동안 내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어, 유상 가지고 있는다라는 기, 예, 유상증자를 하겠다. 아니면은 뭐, 뭐, 어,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 권리락 맞아서 신주인수권을 일단 받았잖아요. 뭐 안 받으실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때 어느 정도 비중을 또 덜어내시고 신주인수권을 알아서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고, 안 받을 것 같으면은, 아니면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신주인수권을 매도를 하는 게 유상증자를 안 한다라는 것들이고, 어, 유상증자를 안 한다라는 것들이 신주인수권을 매도를 하는 거예요. 상장 기간 동안. 상장 기간 동안. 자, 그러면은 신주인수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유상증자를 하면 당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소멸이 돼요. 소멸이 돼요. 이거 권리를 양도를 하는, 이거 청약, 아파트 청약, 청약을 했는데 당첨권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당첨권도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은, 어, 계약을 안 하면은 없어지는 거예요. 당첨이 됐는데 그냥 뭐 종이 종아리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를 당첨권은 다른 사람들한테 양도를 할 수가 있고 돈을 받잖아요. 그거를 이, 이때 상장 기간 동안 신주인수권을 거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기간 동안. 자, 그럼 볼게요. 일월 이십일일, 어, 이십육일, 이십칠일. 어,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어, 권리락이 발생이 되는 게 거래하는 날짜, 거래가 가능한 날짜 이월 칠일에 권리가 되니까, 만약에 저라고 하면은 이때 지금 비중을 좀 살짝 현금 확보를 좀 해놨다가, 만약에 저라고 하면, 만약에 저라고 한다면 현금 확보를 조금은 해놨다가, 해놨다가 이십일일에, 이십일일에 제가 이제 열 주를 갖고 있어요. 어, 열 주를 더 사가지고 이십일일에, 그리고 이월 칠일에 열 주를 또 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신주수권을 받잖아요. 이십 주에 대한 부분들을 신주수권을 받아요. 일 주당 영 점 사 주니까 이 주 영 점 팔 주 이렇게 계산하면 이십 주 나면 팔 주 가능하죠. 이십 주에 대한 권리를 일단 받아요. 열 주를 샀다가 열 주를 팔아요. 어, 이 신주수권을 받아요. 그럼 여기에서 신주수권을 내가 유상증자를 안 할 거야 라고 하면은 신주수권을 일단은 이 기간 동안, 어, 이걸 받은 것들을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손실을 축소를 하든가 아니면은 조금 더 약수익을 보고 현금 확보를 더 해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상증자를 하는 게, 유상증자가 되는 게 이월, 아, 삼월 삼일에 확정 예정일 유증 가격이 확정이 되는 거고, 확정이 되는 거고, 청약일이 삼월 팔일입니다. 삼월 팔일. 삼월 팔일에서 삼월 십일 이때 청약을 하는 거고, 상장일이 삼월 삼십일일이에요. 그러면 내가 유상증자를 안 했잖아. 안 했으면은 삼월 삼십일에 어, 청약이 되는 것들을 보고 이후에 물량 소화 과정들을 살펴본 다음에 어, 여기가 저점인지 현금 확보를 해놨던 거를 이때 평균 단가를 더 확 낮추는 거예요. 유상증자 가격이 싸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유상증자 가격이 제일 싸기 때문에 그게 현명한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추후에 불확실성을 완전히 일단 회피를 하겠다 이거예요.
어, 회피를 하겠다. 자, 그렇게 되면은 난 근데 유상증자, 유상증자 가격이 싸다라고 했잖아요. 싼 가격이에요. 싼 가격. 어, 유상증자를 나쁜 의도로 유상증자를 하는 게 아니고 이 기업이 공장을 증설한다든가 캐파를 증설한다든가 그런 목적이기 때문에 유상증자 가격이 싼 가격이 되기도 할 겁니다. 할 건데 그럼 유상증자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 받고 싶은 사람 안 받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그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는 신주수권을 매도를 하는 거, 치고 빠지고 신주수권을 매도를 하는 거는 내가 현금 확보를 조금 더 이걸 이용을 하는 거고, 유상증자를 내가 받았어. 어, 받았어. 받았으면은 상장일에, 상장일 이 전날, 어, 상장일 전날, 우리 이거래일 전에, 이거래일 전에 상장 삼십 일, 삼십 일이니까 이십팔 일에 권리입고 예정 주식 매도. 그러니까 신주가 상장이 되면서 물량 소화 과정들을 거치다 보면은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염두를 해두고 이거래일 전인 이십팔 일에 현금 확보를 해두는 거예요. 이 권리 공매도거든요. 어, 권리 공매도를 해가지고 현금 차익 실현 현금이 좀 들어와주면 그걸 가지고 이제 물량 소화 과정들을 좀 거치는 것들을 보면서 저점을 또 잡아가지고 평균 단가를 좀 낮추는 거. 어, 이런 방법이 있어요. 신주주권을 정리를 하느냐, 유상증자를 파-, 아, 그러니까 결국, 결국 궁극적으로는 정리를 하면은 유상증자를 받든지 아니면 신주주권을 정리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되고, 어, 결정을 하셔야 되는 것들이고, 신주주권을 매도를 하지 않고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시-, 물량이 풀리면서 조정을 받는 것들을 좀 회피하기 위해서 상장일 이틀 전에, 이거래일 전에는 어, 권리공매도가 가능하니까 현금 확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상장일 유상증자를 했다. 유상증자를 안 하면 신주주권을 정리를 하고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권리공매도를 통해서 현금 확보를 하는 거고. 어, 아시겠죠? 좀 어렵겠지만 우리가 결정을 하는 것들은 일월 이십일일에 살지 팔지, 신주주권을 살지 팔지, 유상증자를 할지 안 할지, 어, 그리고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상장일 전날 현금 확보를 할지 안 할지, 이거를 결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쉽잖아요. 어, 일월 이십일일에 어, 결정을 하고 일월 이십칠일, 어, 이 기준일이니까 일월 이십일일에 결정하고 이월 칠일에 결정을 하고, 그리고 신주주권 상장 기간 동안 이월 십팔일에서 이월 이십사일에 결정을 하고, 여기서도 그냥 그대로 쭉 왔다라고 하면은 유상증자 청약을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했다라고 하면. 유상증자 청약을 하면은 삼월 팔일, 삼월 십일, 어, 그거는 화-, 가격이 얼마냐? 그거는 삼월 삼일에 결정이 될 거예요. 삼월 십일까지 청약을 이까지 왔다라고 하면은 신주주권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까지 왔다라고 하면 유상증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까지 왔다라고 하면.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삼월 이십팔일에 현금 확보를 할지 안 할지 이렇게 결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면은 어렵지 않잖아요. 어, 그렇죠? 어렵지 않잖아요.
자, 감자를 진행을 하는 게 재무 개선, 부채 비율, 그리고 유상증자를 한다라는 것들이 어, 공장 증설, 뭐 재무 개선을 해가지고 또 공장 증설하고 신사업에 투자를 하고 결국에는 회사가 잘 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좀 진행을 하는 것들입니다. 태양광 전용 케이블 본격 출시한다. 신재생 시장을 정조준한다. 뭐 이거는 전력 케이블 회사에서 어, 신제품을 좀 내놨구나. 어, 태양광 쪽에 신제품을 내놨구나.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어, 다른 거 다 제외하고 감자하고 유상증자입니다. 감자하고 유상증자. 자, 어, 이런 것들 보시면 어, 좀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모르겠으면 제가 이제 그 댓글로 남겨주시기도 좀 뭐하고 그러시면은 일 대일 대화방에 있으니까 거기로 이제 문의 주세요. 어, 문의 주시면 제가 어떤 부분이 궁금한지 어, 저랑 이제 대화가 가능하니까 어, 시간이 좀 너무 늦거나 그러면 제가 또 답변이 좀 늦게 드릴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은 좀 양해를 해주실 거라고 믿고 어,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많은 관심, 텔레그램 어, 좀 그 입장을 해주실 분들 어, 구독해 주시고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